자, 오늘 영상은 정말 좀 걱정스러워서 어, 준비를 했습니다. 요즘 아파트값 다시 오른다고 하니까 불안하신 분들 많이 있고, 또 아파트값이 떨어진다더니 왜 올라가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꽤 있는데 정말 불안한 시장입니다. 제가 너무 걱정스러워서 오늘 영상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이 영상 보시고 여러분 스스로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이엠에프가 한국 정부에 재정개혁해라 라고 공개적으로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늙어가고 있는데 재정에 위험이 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 상당히 위험한 경고죠. 자, 국가 채무가 올해 천삼백 조를 넘었다고 합니다. 서울 아파트 값은 다시 꿈틀대고 있죠. 이게 분명 지금 정상이 아닌 상황인데 오늘 그 문제를 제가 짚어드리겠습니다. 아이엠에프 보고서에 나온 이야기들을 핵심만 뽑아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 지디피 대비 국가 채무가 사십구 점 일 퍼센트, 다른 나라에 비하면 많은 것이 절대 아니죠. 요즘 대규모 시위가 벌어지고 있는 프랑스의 경우는 지디피 대비 국가 채무가 백십삼 퍼센트입니다. 이탈리아가 백삼십오 퍼센트, 일본이 이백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미국이 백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죠. 이런 것에 비하면 우리나라 국가 채무는 정말 낮은 국가 채무 규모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왜 아이엠에프에서는 한국에 경고장을 날렸을까? 아이엠에프에서는 우리나라 국가 채무가 십 년 뒤 칠십일 점 오 퍼센트, 이천육십오 년에는 백오십육 점 삼 퍼센트까지 올라갈 것이다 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뒤집어서 생각하면 우리나라가 이천육십오 년쯤 되면 망한다 라는 말과 같습니다. 이거 무서운 얘기입니다. 왜 이런 수치가 나왔냐 따져보면 아이엠에프 보고서에서 신뢰 가능한 중기적 재정 앵커, 그러니까 목표치를 도입하는 것이 장기 재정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이걸 우리말로 좀 쉽게 정리를 해드리면 다음 세대는 세금 내느라 허리가 휘고 복지는 줄고 성장률은 더 떨어진다 라는 얘기입니다. 아이엠에프의 보고서를 딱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 재정의 상한선을 정하고 그 안에서 돈을 써라 라는 것인데, 그런데 우리는 이런 생각을 안 하죠. 국채 규모는 중요하지 않다. 다른 나라는 백 퍼센트가 넘는다. 우리는 그것에 비하면 반밖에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다른 나라랑 비교하면서 우리는 괜찮다 라고 하면서 재정 지출을 늘리고 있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 가장 큰 착각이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미국, 일본, 프랑스는 기축국가라는 겁니다. 기축국가의 장점이 뭡니까? 위기가 터지면 자기들 돈 찍어서 갚을 수 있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게 안 되죠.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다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달러가 없으니까 나라 경제가 무너졌었던 겁니다. 지금 한국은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칠 명, 영 점 육 명, 세계 최저입니다. 생산 가능 인구가 줄어드는 속도가 세계 일 위입니다. 자, 이 말은 앞으로 연금으로 걷어가는 돈이 폭증할 수 있습니다. 건강보험 적자가 확대될 수 있습니다. 돌봄, 복지비용이 천문학적으로 늘어나게 되는데 이걸 전부 세금, 국채로 메워야 한다는 겁니다. 최근 프랑스가 난리난 이유가 뭡니까? 젊은 세대가 벌어서 그달 그달 노인들의 복지 비용으로 바로 나가니까 버텨내질 못해서 이걸 좀 재정비하자라고 하자 총리를 쫓아내고 난리가 난 겁니다. 프랑스, 우리가 알고 있는 선진국도 지금 이 지경이 됐는데 우리나라라고 안전하진 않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대로 가다가는 재정 지출은 기하급수로 늘어날 게 뻔해 보이죠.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 뒤 증세는 기본이고요. 그러면서 불구하고 긴축을 해야 됩니다. 또 연금은 삭감되겠죠. 이 세 가지 세트가 한꺼번에 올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아이엠에프에서는 위험하다라는 경고장을 날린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와중에 이렇게 어려워지고 있는데 왜 아파트값은 계속 오르나, 이게 참 신기하죠. 이거 여러분 정말 신기한 일입니다. 경제성장률 전망이 영 점 구 퍼센트로 나오고 있는데 물가 상승분보다도 훨씬 낮은 성장률입니다. 그런데 서울 아파트값은 다시 올라요. 왜 오를까요? 바로 이겁니다. 유동성. 금리를 조금만 내린다고 하면 돈이 부동산으로 몰립니다. 그 이유가 기댈 데라고는 부동산밖에 없다라는 믿음인데, 아니 성장률이 받쳐줘야 정상적인 돈이 돌아서 아파트값이 올라가야 되는 건데 계속 빚으로만 아파트값이 올라가는 기현상이 벌어지고 있다 이겁니다. 아파트값이 다른 어떤 재화보다도 좀 더 빨리 오르고 더 크게 오름폭이 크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지금 집을 안 사면 또 영원히 못 산다 하는 패닉 바잉의 전조현상까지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 이거 정말 위험한 겁니다. 서울의 재건축 재개발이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으니까 새 아파트의 희소성으로 집값은 더 뛰고 있죠. 그렇다고 새 아파트 공급을 늘리면 아파트값이 떨어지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새 아파트니까 더 비싸지겠죠. 결국 세대수를 늘려서 공급이 많아진다고 한들 세대수 늘어난 만큼 집값은 총액으로 더 오릅니다. 강동구 지역의 예를 보면 새 아파트가 많이 들어섰죠. 많이 공급되었다고 아파트값 내려갔습니까? 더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 많이 올라간 게 왜 올라갔는지 아십니까? 바로 앞서 설명드린 대로 바로 심리적으로 아파트값이 더 뛰니까 결국 기댈 데라고는 아파트밖에 없기 때문에 이쪽으로 몰리는 겁니다. 자, 문제는 왜 이게 이렇게 됐나, 이걸 좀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즉 실물 경제는 계속 하방으로 가고 있는데 시중의 여윳돈과 또 빚의 돈들, 그러니까 금리가 내려간다는 기대감에 나오는 빚의 유동성이 이 부동산으로 몰리니까 부동산 가격만 폭등하고 소득은 제자리이기 때문에 폭등한 만큼의 빚이 잔뜩 늘어서 결국 성장을 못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괴리현상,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부채의 질이 악화되겠죠. 그 말은 가계부채는 늘어나고 연체율은 올라가면서 가계는 집 사느라 빚지고 정부는 복지하느라 빚지고 민간 공공 다 같이 빚더미로 가고 있는데 어떻게 아파트값이 계속 오를 수가 있겠습니까? 이거 정말 여러분 큰 착각입니다. 지금 집값이 오르는 거 한 달, 두 달, 세 달 올라가면 막 불안하죠. 그런데 좀 더 지나면 정말 큰일 터질 수 있다라는 경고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지금 금리 조금 내리지만 분명한 것은 인플레이션이 오면 다시 금리를 올려야 합니다. 부동산 가격이 오르면 인플레이션이 또 옵니다. 자, 그럼 누가 먼저 어디에서 이런 버블이 터질까? 이게 정말 궁금하죠. 결국 가계빚이 늘어나서 이 빚을 못 갚는 취약차주에서 먼저 터집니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거 어디에서 왔습니까? 서브프라임입니다. 서브. 취약차주들이 대출을 많이 받아서 집을 사고 또 못 갚아서 터진 게 바로 서브프라임 사태인 거였습니다. 우리도 똑같을 수 있는데 바로 과도한 빚을 끌어다 집산 영끌족에서 먼저 터질 수가 있는 거죠. 지금도 이십 년, 이십일 년 그때 영끌한 집들이 경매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십만 채가 넘게 경매로 나오고 있습니다. 국가 부채 육십 퍼센트 넘기고 성장률이 계속 일 퍼센트대로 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해외 투자자들은 한국 국채를 믿지 못하고 외면할 겁니다. 그럼 뭡니까?
원화 약세가 생기고 외환시장이 불안해지겠죠. 오늘도 이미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 원대를 다시 넘었고 불안불안합니다. 제가 분명 삼, 사 개월 전에 여러분께 이런 말을 여러 번 드렸었습니다. 무슨 말이냐? 돈의 가치가 하락하면 재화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올라갈 수가 있다. 그래서 부동산 같은 것을 내가 갖고 싶으면 절대 빚을 많이 내서 가지면 안 된다. 하지만 부동산 투자를 해볼 필요가 있다. 왜? 지금처럼 돈의 가치가 계속 하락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여러 번 드렸었습니다. 자, 아이엠에프 같은 곳에서 불안하다 불안하다라고 할 때 정말 여러분 조심해야 하고요. 우리 개인들은 이미 이런 것들을 여러 번 학습을 했으니까 위험을 감지하셔야만 합니다. 최근 아파트값이 다시 오른다고 하니까 다시 불안감들이 생겼는데요. 패닉 바잉 하시면 정말 큰일 날 수 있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께 드립니다. 아파트, 이걸 빚을 지지 않고 사는 것을 누가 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많은 빚을 과도하게 져서 올라타지는 마셔야 합니다. 여러분, 한국 경제가 어렵다는 건 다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이 위기를 위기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버블을 버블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게 큰 위기라는 겁니다. 집값만 바라보다가 국가 부채는 폭발하고 연금은 고갈되고 세금은 치솟는 상황이 머지않아 곧 올 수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금리를 내리고 돈 풀기가 아니라 재정 건전화, 구조를 개혁하고 자산시장을 안정화하는 이 세 박자가 맞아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아이엠에프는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을 영 점 팔에서 영 점 구로 상향을 했죠. 그건 아마도 최근에 소비가 조금 살아나서 이렇게 올렸을 겁니다. 내가 벌어서 쓰는 소비, 이 소비로 살아나는 게 아니라 지원을 받아서 늘어난 소비라면 결국 다 뭐겠습니까? 세금입니다. 증세 없는 복지는 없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대로 가면 정말 위험합니다. 아이엠에프가 괜히 심심해서 경고한 게 아니죠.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이엠에프가 경고하고 난 뒤에 꼭 무슨 일이 터졌다는 거, 이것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묻습니다. 이제 부동산 투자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간단하게 저렴하게 잘 사서 보유하고 있다가 나중에 잘 팔면 그게 좋은 투자 아니겠습니까? 요즘 경매 물건이 한 십만 건 정도가 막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경매 무료 강의를 여러분께 해드리겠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을 참조하셔서 신청하시면 오십 명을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신청하세요.